벌써 새해가 밝았네요. 새해가 되면 기업들이 바빠지는 시기가 오죠. 바로 주주총회 시즌이 열리기 때문인데요. 삼월 말까지 대부분의 기업들이 정기 주주총회를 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주주총회가 뭔지, 그리고 또 언제 열리는 것인지, 그리고 주주총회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얘기해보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변호사님, 우선 주주총회의 뜻은 뭐고 또 개최 시기는 어떤가요?
그 일단 주주총회가 뭔지부터 짚어보자면 회사의 주주들이 모여서 회사 운영에 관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그런 최고 의사결정기구입니다. 이러한 주주총회는 정기주주총회와 임시주주총회로 나뉘는데요. 정기주주총회는 이제 상법상 회계연도가 끝난 후 삼 개월 이내에 반드시 열려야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삼월 말에 열리는 거예요. 왜냐하면 결, 결산을 연말에 하니까요. 그 반면 임시주주총회는 이제 회사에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어, 이사회나 주주들이 요구를 해서 그때그때 개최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수시로 주주들에게 통지하고 개최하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. 그 이러한 주주총회는 사실 단순히 형식적인 행사가 아니라 회사 경영에 어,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주 중요한 자리일 텐데요. 그럼 주주총회에서 다뤄지는 주요 안건들은 보통 어떤 게 있을까요?
음, 좀 생각해보면 대표적으로 이사회를 구성하는 이사들의 선임, 뭐 해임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요. 배당금을 결정하는 문제, 그리고 재무제표를 승인하고 정관 같은 걸 변경하는 것들이 이제 주된 안건으로 많이 올라오죠. 요즘은 이에스지, 뭐 환경 관련된 문제라든가 사회 지배구조 관련된 안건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, 주주들이 단순히 이제 재무제표만 확인하는 걸 넘어서서 회사의 지속 가능성 여부까지도 판단하는 시대가 도래한 것 같습니다. 최근 몇 년 사이에는 소액주주들의 영향력이 좀 커지면서 주주 제한권을 행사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졌고요. 경영진, 경영진 입장에서는 굉장히 긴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됐는데, 그래서 주주총회 때 강성주주와 경영진 간의 신경전이 펼쳐지는 경우도 허다하고, 예전에는 또 주총꾼이라는 사람들도 눈에 많이 띄었었잖아요. 이와 관련해서 또 재미있는 뉴스도 많을 텐데 혹시 변호사님 이런 뉴스 같은 거 좀 소개시켜 주실 거 없으실까요?
지난해에 한 글로벌 기업에서는 이제 주주들이 씨이오 연봉을 삭감하라 이런 안건을 제출을 했다가 이제 논쟁이 많이 벌어졌어요.
음.
성과에 비해서 보수가 너무 높은 거 아니냐 하면서 주주들이 직접 연봉을 조절하려는 이런 움직임이 많아졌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도 사실 주주총회 시즌마다 나오는 얘기잖아요. 경영진 교체해라, 급여 삭감한다 이런 얘기로 경제면이 항상 시끌시끌합니다. 그 주주총회가 그냥 상법에 나와 있으니까 연 일 회 개최하는 그런 형식적인 행사가 아니라는 증거죠. 근데 이제 다만 소액주주의 참여가 좀 활발하지 못해서 이런 부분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최근 케이티앤지 주주총회에서도 이제 배당 확대해라, 사외이사 선임해라 라는 얘기로 이렇게 올라오긴 했는데 그 소액주주연합, 소주연이라고 하죠.
음.
그런 제안이 근데 부결이 됐더라고요. 그치만은 사실 또 이러한 목소리를 내는 게 또 화제성을 불러일으키니까 나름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몇 년 전에는 진짜 재밌었어요. 저 삼성전자 주주총회에서 최연소 주주가 발의를 했는데 그게 애가 몇 살인 줄 아세요?
글쎄요.
무려 열두 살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예, 열두 살짜리 어린이 주주가 갤럭시 노트 세븐의 배터리 폭발에 대해서 자기 의견을 내놓아서 어, 참석자들에게 엄청난 박수를 받았다고 해요.
아, 아, 저도 그 뉴스 봤던 것 같네요, 진짜.
네. 어쨌든 이렇게 주주총회는 참 이렇게 중요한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향후 전망은 좀 어떻게 될까요?
아, 그러니까 주주총회가 이렇게 중요한 자리고 어떻게 보면 회사 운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자리잖아요. 그래서 경영진도 긴장할 수밖에 없고 주주들도 어떻게 보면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필요가 있는 자리가 된 것 같죠. 최근 우리나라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도 적극적으로 개입하려는 경향이 좀 많아지고 있고, 그러다 보니 앞으로는 주주총회가 좀 더 치열한 논쟁이 잘, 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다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회사의 주인이 누구냐? 바로 주주라는 거고, 내가 주주로서 어떻게 주체적으로 생각해야 되는지 고민해보는 아주 중요한 시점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주주총회 시즌에 맞춰서 우리가 주, 주주들이 뭐 준비해야 될 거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?
어, 일단 주주총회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즌 시작이 되면은 당연히 주주총회 참석할 준비를 하셔야죠. 단 한 주만 가지고 있어도 주주는 주주잖아요. 그 소액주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있어야 사실 회사도 주주 무서운 줄 알 거 아닙니까? 어, 주주총회에 참석하면은 이제 경영 보고도 받고 의결도 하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경영진에게 평소에 궁금했던 거 직접 질문할 수도 있고 또 아까 뉴스에서처럼 소개한 어린이 주주처럼 자기 의견을 내놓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 회사의 주인으로서 경영에 대해 방식에 대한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니겠어요? 물론 이러한 발언이나 질문을 하려면 회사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텐데요. 음, 가장 기본적인 자료는 아무래도 회사의 재무제표겠죠. 어, 당해 회사의 재무제표 확인하고 궁금한 항목들에 대해서 질문하고 세세하게 설명을 들을 수 있었으니, 있을 수도 있으니까 주주총회에는 한 번쯤은 직접 참석하셔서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저희도 도산법, 회사법 전문 변호사들이만큼 차후에 재무제표를 읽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좀 설명드리는 기회를 가져볼까 합니다.
어, 네. 그래도 도움이 많이 돼요.
네, 오늘 이렇게 주주총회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. 주주총회 시즌이만큼 주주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